는 이제 여기 중에 어떤 분들도 아니면 이 본문을 듣는 어떠한 분들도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이 고행의 실천이란 진짜 의미를 부처님께서 바라시는, 부처님께서 뜻하시는 것과 반대적인 의미로 해석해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아, 그러면 너무 피곤함을 감수하면서까지 수행하는 것도 고행에 해당되는구나. 라는 견해를 가질 수도 있습니다. 아, 너무 피곤하게 하면 그것도 고행 아닌가. 라고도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호바레 <laughs> <laughs> <맞습니다>, 그 <말에. 웃음> 들어보십시오. <웃음> 너무 마시는 너무 고행 아닙니까? 개행자상 경이나 14시간 열 <laughs> <응>. 들어보십시오. 에가로사야산산 <laughs> 그러한 견해는 부처님의 의향과 바라시는 바와 완전히 정반대입니다. 묘사비야분해의고 <laughs> m a 님께서는 어떻게 살 법하셨다고요? 몸과 목숨조차 p 두에 두지 말고 a n 통찰지 수행을 열심히 실천하라 라고 강조하셨습니다. <목소리> နာတံပတ္တဝဝိရိယတံဌာနံဘဝိတတိဒါတော့ပြောပါဠိတော်တ ార ကထုတ်ပြတာဖြစ်ပါတယ်အဋ္ဌိပေကတော့အရေမြကျွေးပါစေအကျော်မြကျွေးပါစေเนาะအရေပဲကျွေးပါစေအကျော်ပဲကျွေးပါစေအယိုးပဲကျွေးပါစေအတားအတွေ့တွေခန်း၆ချိန်ခန်း၆ပါစေအလိုရှိရတဲ့မေဖို့တရားသူကိုမရမချင်းမရမနာပဲနဲ့ 어느 정도로까지 격려하고 권장하셨는가 하면, 방금 사회적께서 빨려로 독성하신 그 내용 그대로입니다. 피부만 남을 테면 남아라. 내 몸에 힘줄만 남을 테면 남아라. 너무 열심히 하세요. 내 몸에 뼈만 남을 테면 남아라. 뼈만 남아도 좋다. 그 다음에 내 몸에 살과 피가 다 말라버려도 좋다. 뭐래요? 피부만 남을 테면 남아라. 하나. 힘줄만 남을 테면 남아라. 하나, 둘, 뼈만 남을 테면 남아라. 셋, 내 몸의 살과 피가 다 말라버려라. 그래도 좋다. 넷, 이네 가지 요소를 갖춘 정근이랍니다. 내가 원하는 아니면 장부의 끈기와 장부의 분투와 장부의 노력, 정진으로만 얻을 수 있는 그 도와과 열반이라고 하는 특별한 법을 얻기 전에는 절대로 이 수행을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노력할 것이다. 라고 확고하게 결심하고 치열하게 수행을. 계속 계하느니라라고 부처님께서 네, 말씀하셨습니다. 크게 말씀하셨네 리카나보아 니미도 이해라래 카나보아 우 덫데 나 덫데 티 덫데 에디 우덫나덫티 덫데 디아네 무우덫무나덫머티덫무우무나무 티아 ဖြစ်တဲ 아라 레 아레 롭예 덫띠 용기 시마다래 다르게 표현하면, 여러분들의 몸, 목숨이라고 하는 것은 늙기 마련이고, 병들기 마련이고, 죽기 마련입니다. 그러한 늙기 마련이고, 병들기 마련이고, 죽기 마련 여러분의 몸을, 몸과 늙음 없음, 병듬 없음, 죽음 없음이라는 그 거룩한 성품인 열반을 맞바꿀 수 있을 정도의 용기가 있어야, 과감하게 교환할 수 있는, 있을 정도의 용기가 있어야, 교환을 할수 있어서 그 법을 얻을 수가 있다. 아 클래식 클라스 큰일 나셨네. 그렇게 교환 맛바꿀 수 맛바꿀 정도로 강한 용기 자신감 이런 것이 없으시면 얻을 수 없을 겁니다. 큰일 나셨네 이제. 담력 아주 레레레네 미미가 레레레 ဒီ మోమ နာမတိယာဆိုတဲ့နေဗံကိုเนาะဒီခန္ဓာကိုယ်နဲ့စိတ်နဲ့ဒီနှစ်ခွထဲလဲလို့မရဘူးတာသံဓာဝရိယဆိုတဲ့ဒီတရား၃ပါးကထည့်ပေးရမှာအဲဟမ်လဲနေတဲ့ကာမှာကိုယ့်ဘက်ကတာသံဓာဝရိယအဒပါမသူကလက်ခံမှာဖြစ်ပါလေဟုတ်ဖက်ကနေကမှာเนาะတကူကူလဲနေတာနေဗံနဲ့လဲနေတဲ့ကာကိုယ့်ဘက်က 열번이 너무나 크고 가치가 큰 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몸과 목숨 정도만으로는 안됩니다 가치가 이게 더 훨씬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 책에서더 내야 돼요 값을 더 지불해야 됩니다 목숨까지 스님 내놨는데 더 지불해야 됩니까? 더 지불해야 된답니다 첫번째가 믿음, 확신까지는 확신 확신을 가지게 되고 두번째가 열의 하리라 뭐 이렇게 하고 싶어라는 열이 세 번째가 그에 따라서 정진 노력 요법 이러한 법들도 예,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우리의비바고 패가 이다피스바아아다아 그렇기 때문에 삼매와 통찰지를 생겨나게 하는 올바른 수행 부처님께서 살아신 그러한 수행 그러한 노력은 아무리 열심히 피곤하게 막 죽을 정도로 수행해도 고행이라고 말해서는 자기 학대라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마리 음. 베냐우라야마마고만고아누가 소야구로 소 삼매나 통찰지 를을 생겨나게 할수 있는 그러한 실천은 말할 것도 없고 고행이라 하면 안 된다고요. 개를 지키는 데 있어서도 어느 정도 힘들잖아요. 그렇게 개를 지키는데 힘든 것도 그것을 두고 그것도 고행 아닙니까라고 말해서는 됩니까 안 됩니까? <laughs> 네. 될까요, 안 될까요? <laughs> 안 됩니다. 시바디라 디 젠동 니레에마바냐 바이 냐 바이 마 마사베 니야라마세베라 바레 사니 바래네 냐니 바이 냐니 바이마냐 바인 마 마사비 상진 녀다 마 시행 부라 시정쪽든샤 바데 다배매로 티라 피종네 어쳇 쳇때 트외 아다기라 마다 찡로더 디로 못 소야 부니 소라데 래 예를 들면 대표적이죠. 팔계 수지하고 지키는 어린 애들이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아버지 어머니가 팔계를 수지해야 돼라고 애들까지 만약에 팔계를 지킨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럼 애들인데 배가 고파도 오후나 밤에 음식을 못지 못하면 괴롭겠습니까? 안 괴롭겠습니까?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어른들조차 저녁에 못 드시면 중간중간에 배고프시잖아요. 고통스러우시잖아요. 아니면 출가자들, 어린 삶이나 젊은 비구스님들, 죄들도 마찬가지죠. 오후에 배가 고파도 오후나 밤에 음식 못지 못하는 것, 각각, 각각 고통스러운 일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계를 갖추게 하는, 계를 구족하게 하는 실천이기 때문에 그것도 고행이라고 다 해서는 안됩니다. <목소리> 일부 사람들은 예를 들면 살생을 삼가면서 이렇게 실천하는 것이 어떤 사람에게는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하지만 살생과 삶 가는 것 자체는 구족하게 게를 갖추게 하는 그런 실천이기 때문에 그것 역시 고행이라고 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목소리> 뭐 생애 배면 농가마 강고야인데대로 비로 마무라나다 마하드마 다나동마 야사비야 호타바레 어디 호타봉발리야디야 네네 수비무시 이라 이게서라 아, 대학은 나 말로 참, 대학. 네, 네, 이아 그, 이 내용과 관련되어서, 부처님께서, 이렇게 고통을 참고, 개를 수지하고 갖추는 그러한 실천을, 현재는 고통스럽지만, 미래는 에 좋은 이익을 가져다 주게 해주는 실천이다. 라고 칭송하시면서, 마지막에, 니까 법준수 긴경에서 설명을 하셨는데, 아마 자료에, 52페이지에 아마 소개되어 있을 겁니다. 사 같이 지금 한번 읽어 보겠습니다. 중간 부분입니다. 이다 비카 외에 가소 비구들이요. 이 세상에서 일부 사람들은 사비두케나 사비도마나세나 몸의 고통과 마음의 근심과 함께 바나디바다바디위라도호띠 생명을 해치는 것을 삼간다 바나디바다웨라마니바짜에야짜 살생을 삼가는 것을 조건으로 해서도 두캉도마나쌍바띠상외데디 몸의 고통과 정신적 근심을 경험한다 사비두케나 사비도마나세나 몸의 고통과 마음의 근심과 함께 삼마 디티 바른 견해를 가진다. 삼마 디티 바짜요자 바른 견해를 조건으로해서도 두강 도마나 쌍 바티 쌍 외대띠 몸의 고통과 정신적 근심을 경험한다. 쏘 그렇게 현생의 괴로움을 겪으면서 법을 실천하는 그들이 가야사 베다 바랑 마라나 몸이 무너져 죽은 뒤에. 수가 띵사깡로깡 선처 천상의 우발사띠이르러 태어난다 비카외 비구들이여 이당 담마사마다낭 이렇게 열 가지 열한 가지 선행을 실천하는 것을 빠쭈받나 두강 현생에는 괴롭지만 아이야 띵수과 이빠강 내생에는 행복한 결과를 주는 실천이라 우사띠 말한다네 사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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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디라 마리 베냐 아루시나타 다히다 조시와니마사야호바부 아타 다히다 아타 다히다 조시와사야바 그렇기 때문에 호바네 그렇기 때문에 계 삼매 통찰지 이란 것 바르게 생기나게 하는 그 아나타 상이다 불이과 관련된 즉 진정한 이익 번영을 생겨나게 하지 않는 그것과 관련되지 않는 그러한 실천이 아니라 아타상이다. 바른 이익 진정한 이익과 관련된 그러한 실천이어서 의지하면 안 되는 자기 학대 고행의 실천이라고 할수없는이라 없습니다라고 확실하게 아셔야 됩니다. 신청 신인매도매라매 바마 다나야말 ဒါနာသီလပါရတဲ့သီလဆောက်တည်တယ်လည်းမလို့ဘူးဒူတုံကောခြင်းနဲ့အလသမထဝိပဒနာဘာဝနာလည်းအထုပ်တရားမလို့ဘူးချမ်းချမ်းသာသာနဲ့ရှင်ချောင်းအဲရှင်ချောင်းတဲ့ပုဂ္ဂိုလ်ကတည်တဲ့အခါကျတော့ဒါနာသီလဘာဝနာကုသိုလ်ကောင်းမှုတစ်ခုမှလို့တည်တဲ့အခါမှာအမှန်တမ်းစက်တဲတဲ့ပါပဲဒေလေးပါကြတဲ့တပါးရှင်ရဲ့ခြင်းမှာသီလသမတိပညာကျင့်တော်ကျင့်ရအမှန်တမ်းစိတ်ရောကိုယ်ရောပြည့်မှန်းနဲ့ရှင်းကြပါတယ်ဓာမလို့တည်တဲ့အခါမှာမိမိတို့ရဲ့ဒါနာသီလဘာဝနာကုသိုလ်ကောင်းမှုတွေ 아아미아 시타로, 디카마저니아라 나요 네아라두리보아고이청들들다체아 여러분 하시는데 이네 글자로 미얀마 글자를 표현하기 않, 어렵습니다. 삼 분으로밖에 표현할 수 없습니다. 들으신 분나십니다 생행사고 생고사행. 다시요 생행 사고를 원하십니까 응. 생고 사행을 원하십니까 첫 번째 응. 생행 사고 생 살아 있을 때는 행 행복하게 부당 잘하는 게 쌈이 독성할 필요도 없고 바나띠 바다 위에 라마지가 왕마네 애비 살생을 삼가는 응. 게를 지킬 필요도 없고 응. 오붓식갈 필요도 없고 춤추고 노래하고 다 하고 응. 이 사마다 이바사나 수행도 전혀 하지 않기 때문에 편안하죠. 너무 편안해. 그래서 생행 행복하고 하지만 그렇게 살생을 삼가지 않고 살생을 하고 도둑질을 삼가지 않고 도둑질을 하고 수행을 하지 않기 때문에 죽고 난 다음에 어디에 태어납니까? 사저 지옥에 태어나서 찔리고 불에 태워지고 고통을 당하지요. 사 죽은 다음에 고고 고 괴로움 생행사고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생고 사행 아바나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바 부당 사라난 게스 아미 바라티 바다 웨라 마나 시가 바당 삼마디야미 부푼다 꺼진다 오른발 왼발 경행 자선 경행 자선 법문 듣고 인터뷰하고 오후 구식하고 저녁에 배고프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잠못 자고 생, 고. 생고 괴롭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렇게 행한, 보시, 지게, 수행, 이한 실천이 이번 현생도 물론이고, 건니와 다음 생에 여러분들하고는 인간세상, 욕계, 전산생, 혹은 나중에 언젠가는 깨달음까지, 이번 생, 혹은 다음 생 언젠가는 깨달음까지 얻게 해주기 때문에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이죠. 실제로는 생행, 생, 행, 생, 생, 행, 생, 생, 행, 사행, 이렇게 대하셔야 되는데, 생행, 생행, 사고, 사행, 이렇게 되겠죠. 그쨌든 음. 생, 행, 사, 고를 원하십니까? 음. 생, 고, 사, 행을 원하십니까? 원하시는 대로 선택을 하십시오. 네, 신청되지 않고군 생, 행, 사, 고안 좋습니까? <웃음> <웃음> 힘들게 얘기 와서 막 다리 아플 필요도 없는데요. 태아태마아신청라 <laughs> <laughs> 미얀마 근데 실제로 지역하면 지역할 그 단어가 좀긴 긴장할 때 긴이란 단어하고 느슨할 때 완자를 미얀마로 하면 그렇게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생완사긴 생긴사완 이렇게 번역해야 되는데 힘들죠 살아 있을 때는 막 너무 답답해요. 저기 막 게이지가 되고 행해이 되기 때문에 너무 너무 이렇게 근데 죽고 나면

그러면 생행사고 생고사행 한 번은 독송하지 마시면 돼요. <laughs> 생행사고 두번 하세요. 두 번, 두 번. 외우시도록 해도 네, 생행사고 생고사행 생행사고 생고사행 네. 자35 페이지입니다. 감각해락 즐김을 떠나 삼가야 바로 옆에 마음 따라 보려도 감각해락 몰두해 아 이게 좋겠네요. 마음 따라 보려도 감각해락 몰두해 하신 다음에 감각해락 즐김을 떠나 삼가야 독성하시고 고통뿐만 노력해 자기약대 몰두해 독성하시고 수용안고 자학해 역시 삼가야 양극단의 삿된 제거 길 제거중도 바른 길아 요거는 이제 같은 의미니까 그 하지 마시고 양극사도 제거해 중도 바른 길 정도 걸어 깨달아 열반 이르러 독송하고 오늘 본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마음 따라 버려도 감각 해락 몰두해 감각 해락 즐김을 떠나 삼가야 고통뿐만 노력해 자기 악대 몰두해 수용 않고 자해 역시 삼가야. 양극사도 제거해 중도 바른 길 정도 걸어 깨달아 열반 이르러 사두 사두 사두